안녕하세요. 양평군에 왔습니다. 여기가 복포 1인데요. 여기에서 지방도로 6번 도로를 타고 제가 요렇게 들어왔습니다. 요렇게. 예, 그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. 저 밑으로 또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요. 글로 들어와도 되는데, 예, 여기가 경사가 약간 있습니다. 약간은 아니고 경사가 좀 있습니다. 예, 이제 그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제가 이게 한강이 보이나 싶어 한번 와봤는데 한강은 여기서 view가 안 보일 것 같고요. 앞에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는데, 예, 이렇게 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에 view는 산 쪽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이게 남동향인 것 같아요. 향은. 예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주변은 이렇습니다. 산이라. 네. 강이 보일까 하고 한번 와봤는데 아니네요. 예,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라보이는 바로 앞에 첫 번째 집입니다. 예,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서 내려오는 데는 이제 약간 경사가 있는데 저기에서는 그렇게 올라오는, 이쪽으로 올라오는 길은요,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. 네, 지금 바라보이는 이 집입니다. 네, 여기는 주차장 같고요. 네, 여기가요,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복포리 218-35 외 2필지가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이요 75.62평이고요. 건물 면적이 48.43평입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계단은 2층 계단, 여기는 주차를 두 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안쪽으로 쭉 되면, 네, 그리고 네, 이 집입니다. 이게 대문을 이렇게 해서 2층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1층, 2층 집이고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, 이 길에서 올라오면 그렇게 경사가 많이 지지는 않습니다. 예, 주변 환경은 이렇고요. 지금 보이는 이 집입니다. 나무에 가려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. 그리고 여기서 서울관 요 밑에는 자전거 길이 있습니다. 요렇게, 예. 예, 지금 이 집이고요. 네, 이렇게 담이 잘, 석축이 잘 쌓아져 있습니다. 이렇게 저 끝에까지 이렇게, 이렇게, 예, 이렇게. 네, 여기가요, 복포리 218-35가요, 과수원입니다. 지목이 60.8평이고요. 그리고 218-36이 과수원인데 11.49평이고요. 그리고 218-37이 또 과수원인데 3.33평입니다. 예. 그리고 이게 도로로 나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11.49하고 3.33평이요. 이렇게 도로로 좀 나가 있는 것 같고요. 여기 주차장 옆에서 대문으로 올라가서 요 위로 또 이렇게 문이 올라가네요. 1층이요. 지하 1층이 또 12.03평 있고요. 이건 주차장이고요. 그리고 1층이 거실, 방 한 개, 화장실, 보일러실이 있고요. 그게 23.11평이고 2층이 방 2개, 거실, 화장실이 있는데 그게 13.29평입니다. 예, 사용 승인은요, 2021년 2월 달이니까 아주 새 거죠. 예. 그리고 이 공부상요, 과수원으로 등재되어 있으나 현황대로 이용 중이며 목록 그거 218-36하고 218-37이요, 공부상 과수원으로 등재되어 있으나 현황 도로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. 이렇게요. 도로 중으로 이용 중이라고 합니다. 여기가요, 복포 1, 2 마을회관, 예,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인근은 단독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는 지역입니다. 교통상황은요, 보통이고요. 형태 및 이용 상태가, 예, 1은 대체로 부정형 토지고 단독주택 근무지로 이용하며 2, 3은 대체로 부정형 토지로 해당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. 그리고 인접도로는요, 노폭 6m 내외의 포장도로 되어 있고요. 서측으로 약 4m의 도로가 있습니다. 요렇게. 예. 그리고 토지이용 계획은요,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네, 건물 구조가요, 예, 일반 목구조, 일반 목구조 지붕이고요. 지하 1층, 지상 2층권으로 외벽 드라이피터 마감입니다. 그리고 설비 내 위생설비, 급배수 설비, 난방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고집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수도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수도 계량기가 있네요. 예, 수도는 들어오는데 LPG는 예, 저긴 것 같습니다. LPG 난방 설비 같습니다. 옆집을 보니까 예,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. 예, 이렇게 이렇게 땅은 그닥 크진 않는데 집이 커 보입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밑에는 석축이 쌓아져 있고 밑에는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집 뒤쪽에서 찍은 겁니다. 예, 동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긴 동네입니다. 네, 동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남한강 view는 보이는데 저 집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집은 조금밖에 안 보입니다. 조금은 보이기는 합니다. 야, 멋있는 곳이네요.
복포리 물건지는 여기 있고요. 양평군청이 오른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은 하남시청이고 또 팔당 유원지 있고 팔당대교가 있는 곳입니다. 경강로 6번 도로로 해서 내려왔고요. 요렇게 내려오면 약간 경사가 진 곳이고요. 근데 길은 이렇게 들어올 때는 되게 빠르고요. 아니면 이렇게 우회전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오면 여기는 경사가 완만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조금 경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남한강 휴게소입니다.
네, 여기가 물건지이고요. 요 주변에는 아신역, 오빈역, 또 이렇게 줄기가 남한강 줄기입니다. 그리고 신원역, 국수역이 있습니다. 여기가 대심리고요. 아까 집에서 본 양평 휴게소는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서 지금 남한강이 보이나 안 보이나 그게 제일 궁금하잖아요. 근데 이 집에 앉아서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 주변에 있는 집들은 남한강이 조금 보이겠더라고요. 요 앞에 빌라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건물에 가려져서 남한강이 이 집은 좀 안 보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쪽에 있는 분들은 남한강이 다 보이더라고요.